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정말 어떤 차를 보여드릴까, 그리고 어떤 차를 해야 마음에 드실까 고민 고민하다가 우리 고객님에게 자신있게 가져온 차는 바로 카니발을 가져왔습니다. 패밀리카 카니발 9인승이고요. 오늘은 디젤 차를 가져왔습니다. 신형 카니발 9인승의 디젤 등급은 노블레스입니다. 이 차는 2020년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는 이제 8만 킬로, 2020년에 8만 킬로의 무사고 차량, 그리고 영업 이력도 없는 순수 자가용의 흰색 카니발 9인승, 6명 이상 타면 버스 전용차를 탈 수 있는 차, 바로 카니발입니다. 너무너무 좋은 차 지금 시작할 텐데요. 잘 보시고 빨리 결정하시면 됩니다. 늘 흔히 봐왔던 카니발, 이걸 이제 내가 산다 그러면 또 다르게 보입니다. 다른 시각을 보지 마시고 편안하게 보시면 됩니다. 카니발, 신형 카니발 멋있죠? 네, 앞모습 볼 텐데요. 듬직하죠. 기존에 있던 카니발하고 레벨이 틀리죠. 모양도 틀리고 옵션도 틀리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전면에 그릴, 앞에 라이트, LED, H램프, 그 앞에 그릴도 이렇게 멋있습니다. 네, 깔끔하죠? 라이트도 멋있고 전방 감지기, 앞에 범퍼, 또 밑에 하단까지 이렇게 기능들을 잘 보고 계십니다. 너무너무 좋죠? 깔끔하죠? 디자인도 멋있죠? 가성비 좋죠? 성능 좋죠? 잔고장 없죠? 신차 보증에 남아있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승차감이 너무너무 좋은 차, 스타렉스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이건 자가용으로 해도 됩니다. 자, 이제 앞바퀴 볼 텐데 앞바퀴 이렇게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흠집도 없죠? 타이어 상태도 이렇게 훌륭합니다. 8만 킬로인데 한 번 교환해서 타이어가 좋고요. 이게 19인치, 엄청나게 크죠? 19인치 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정말 휠이 흠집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좋습니다. 자, 이제 앞에서 뒤까지 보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흰색 깔끔하죠? 네. 자, 한번 여기에 보시면 후측방 감지기 있다는 표시입니다. 그리고 옆문은 자동문입니다. 버튼, 리모컨 한 번만 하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잘 되어 있죠? 네. 실내가 깨끗합니다. 브라운, 밝은 브라운 되어 있고요. 옆좌석, 뒷좌석, 3열 시트, 3열 시트는 저 바닥에 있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앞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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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명, 그리고 맨 뒤에 3인승 있는데 거의 안 타죠. 이렇게 6명 정말 여유 있게 좋은 공간으로 마음껏 탈 수가 있습니다. 바닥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이것은 이제 전동 시트가 아니라 이게 등받이입니다. 등받이 기능. 등받이만 움직일 수 있는 네, 시트 되어 있고요. 바닥 깨끗하죠. 시트 깔끔하죠. 천정도 깨끗하죠. 다시 한번 받아보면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은 이제 뒷모습, 뒷타이어 보시면 이렇게 뒷타이어도 이렇게 흠집도 없이 깨끗하죠? 깔끔하죠? 너무너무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좋고 뒷범퍼도 깨끗합니다. 이제 뒷모습 한번 볼 텐데요. 자, 뒷모습 보신 것처럼 이렇게 멋있습니다. 네, 흰색. 그리고 위에 리어 스포일러 되어 있죠? 라이트 조명, 뒤 후미등도 이렇게 일자로 길게 쫙 뻗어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카니발. 여기에 이제 여기 트렁크 손잡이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 자동입니다. 자동. 네, 보신 것처럼 가볍게 누르기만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되어 있죠. 네, 범퍼도 깨끗하고요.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깨끗합니다. 3열 시트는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있죠. 이거 잡아당기면 되는데 굳이 필요는 없습니다. 뒤에 이렇게 3열 시트 깨끗하고요. 의자를 또 앞으로 움직일 수 있죠. 그럼 더 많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골프, 스키, 등산, 낚시, 레저 활동 충분히 가능하고요. 다용도 목적으로, 그리고 다인승 참 좋습니다. 버스 전용차로 6명이면 마음껏 탈 수가 있고요. 승차감 좋죠. 넓고 쾌적하죠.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 트럭 공간까지 겸비되어 있고요. 자, 이제 닫을 때는 한 번으로 가볍게 리모컨 누르셔도 되고 여기서 터치 누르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보이시죠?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이렇게 뒷모습 보더라도 깨끗하고요. 자, 이제는 앞으로, 뒤에서 앞에까지 가볼 텐데 조수석 보면서 이렇게 흰색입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죠? 흠집도 없죠? 보신 것처럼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렇게 3바퀴 돌아봤는데요. 앞모습까지 삥 둘러봤습니다. 바로 신형 카니발을 보고 계신데요. 흰색 펄에 관리 잘 되어 있고 차 깨끗합니다. 이제는 실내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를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역시 브라운 시트, 밝은 브라운 시트 되어 있고요. 시동을 한번 켜면, 네, 그리고 전면 유리 썬팅 잘 되어 있습니다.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도 잘 되고요. 블랙박스는 앞뒤 2채널 24시간 되는 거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단말기, 하이패스 단말기 여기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 그냥 꽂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계속해서 보시면 대시보드 보면 이렇게 깨끗하죠. 깔끔하죠? 네. 흠집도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네, 깔끔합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보시면 2020년에 9만 킬로의 짧은 주행거리, 그리고 깨끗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차선 이탈의 VDC 기능, 그리고 자동문 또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다 되어 있고요. 핸들도 깨끗합니다. 약간 벗겨진 게 있네요. 핸들이 약간 벗겨진 게 있습니다. 이거 깨끗하지 않습니다. 벗겨진 게 있다는 거. 오디오 기능, 또 차선 이탈에 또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다 되는 거고요. 그리고 장거리 운전, 또 시내 막힐 때 정말 피곤하지 않습니다. 그냥 차가 알아서 간다는 그 좋은 기능까지 다 됐고, 핸들 shift 기능까지 되어 있죠. 네. 계기판 보시면 이렇게, 네, 또 와이드하게 되어 있죠. 후방 카메라 켜보면 이렇게 네, 후방 카메라 기능 작동 잘 되죠. 그리고 버튼 시동 되어 있고요. 그 밑에 라디오 기능, 내비게이션 기능 또 되어 있고, 그 밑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런 조절, 풍량 조절, 또 온도 조절 이렇게 마음껏 할 수가 있고요. 에어컨 히터 조절할 수가 있고, 또 양쪽으로 또 이렇게 따로따로 독립 기능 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공기청정 모드 실행됐다 나오죠. 공기청정 모드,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USB 기능에 키 2개 중요하죠. 키 2개 있다는 거. 그리고 버튼, 이제 변속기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고 R, N, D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차는 그냥 누르면 되죠. P. 네, 끝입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오토 파킹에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컵 홀더가 있고, 여기 이제 핸드폰 같은 거 세워놓은 게 너무너무 좋죠. 그리고 여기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네, 이런 기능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기능까지. 그리고 콘솔 박스 이렇게 넓죠. 깊죠. 좋습니다. 이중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조수석 앞에 의자는 이제 walk-in 시트 기능이 있어서 이 walk-in 시트 기능을 통해서 의자로 조절할 수가 있는 기능이요. 시트 깨끗합니다. 다시 한번 대시보드 보면 이렇게 깨끗하죠. 조수석에서부터 전면 그리고 앞에까지 또 운전석까지 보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천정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너무너무 좋죠. 2열, 3열 시트까지 깨끗하고요. 이렇게 쾌적합니다. 정말 어느 것 하나 보더라도 흠잡을 데 없는 바로 신형 카니발인데요. 이런 차 지금 선택하십시오. 정말 좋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드린 바로 카니발 보셨습니다. 카니발 신형을 보셨고요. 바로 9인승의 노블레스 등급을 보셨는데요. 2020년에 8만 킬로 흰색의 무사고 차량 보셨습니다. 정말 좋은 차죠? 확실히 보셨죠? 만족하셨죠? 그럼 지금 바로 구매 서두르시면 됩니다. 오늘 이 차 정말 자신있게 소개시켜드리고요. 아직 엔진 미션 보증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좋은 차 지금 바로 선택하십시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